오늘 잡았지. 오늘 부시리랑 방어랑 잡았는데 방어는 그렇게 크지 않고. 자, 그래서 오늘은 밖에 나가서 고생한 상파리를 위해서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술은 화요. 요즘 화요가 맛있다며. 낚시하면 하루아침에 잘 되냐? 아니, 남의 선장배 타가지고 카메라 하나 설치해서 이거 누가 못해. 포인트 딱 데리고 가가지고 넣으세요? 그러면 넣어. 잡혀. 안 잡혀. 이동하겠습니다. 해가지고 딴 자리로 이동해서 넣으세요? 그럼 또 넣어. 잡혀. 누가 못해. 그런 애들이랑 저랑 비교하지 마세요. 저는 배를 50피트 배를 끌고 나가는 사람입니다. 고생한 남편을 위해서 와이프가 차려준 닭 한 마리 칼국수 공개합니다. 와, 아, 이거 낚시하고 오는 길에 전화해가지고 야, 닭 한 마리 칼국수 먹고 싶다, 방송할 거다 했더니 딱 준비해놨지.
이 새끼 팔토 시켰냐? 왜 색이 다르냐?
이렇게 열심히 산다. 오늘 화요 한 잔 깔 겁니다. 식사했습니까? 아, 배가 너무 고프다. 오늘 아침, 점심, 저녁 한 끼, 이게 지금 첫 끼야, 오늘. 오늘 나가서 계속 낚시했어. 배에 있던 뭐 초코파이 이런 거 몇 개 집어서 먹고. 파김치. 와, 맛있어 보이죠? 아, 이거는 와이프가 만든 소스. 이 닭 한 마리엔 소스 들어가야죠. 와, 좀 보실라우?
배 아프게 왜 이렇게 잘 먹는 거냐? 나는 상파리가 좀 굶었으면 좋겠.
솔직히 가리는 음식은 많이 없어. 홍어 뭐 이런 거는 못 먹고, 닭발 별로 안 좋아하고. 야, 이거 먹고 여러분 칼국수랑 죽이랑 디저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채널 고정하세요. 야, 오늘 좀 멋있는 거 봤잖아. 마라도 그쪽에 모슬포 쪽이 방어로 유명한 거 아시죠? 다들 방어. 이제 본격 방어철이 시작됩니다. 11월 달부터 입찰을 이제 수협에서 받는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런지 마라도 근처에 지금 방어잡이 배들이 바글바글해요. 와, 오늘 그 옆에서 상파리어가 껴가지고 낚시했잖아. 방어잡이 배들이 오늘 마라도 근처에 한 30, 한 40대 있더라고. 배가 모여가지고. 그것도 퍼져서 있는 게 아니라 모여가지고. hot place가 있어. 나중에 내가 영상으로 올릴 텐데 그건 좀 멋있더라고. 부시리 이거 히라스는 많이 먹어가지고 다 나와줬어. 옆에 배 선장님도 주고. 부시리가 어떤 면에서는 더 맛있다고, 그러니까 방어가 유명해서 그렇지 어떤 면에서는 부시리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방어는 이제 대방어가 기름진 약간 참치를 먹는 듯한 그 느낌이 있어서 방어 방어 하는 거지, 사실 일반 사람들은 부시리가 더 입에 맞을 수도 있습니다. 부시리가 좀 담백하잖아. 방어를 더 좋아하긴 하거든. 근데 막상 방어 먹으면 얼마 못 먹어. 먹기 전에는 야 이거 뭐 참기름에 찍어서 김에 싸먹고 어떻게 해 먹어야지 막 그러면서 가. 근데 몇 개 참기름에 기름에 몇 개 싸 먹으면 좀 물려.
자, 여러분 괜찮습니까? 와, 아, 저 육수 좀만 더 주실래요? 네, 감사합니다. 형수님 수고 많으십니다. 그치, 남편 잘못 만나가지고 고생 좀 하지. 저희 김치도 조금만 더 주세요. 네. 아, 육수 추가합니다. 아, 형수님 감사합니다. 예. 와, 이거 화질 보소. 이거 상팔이 방송 볼맛 나냐 이제? 제주에 살면서 그렇게 사시는 게 부러워요. 감사합니다. 제주도에 살면서 사실 이렇게 살고 싶었어요, 오래전부터. 근데 이렇게까지 오기까지 좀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 이제서야 여유가 생기고 하니 그러는 것 같습니다. 우후. 아, 근데 오늘 낚시하고 와서 그런지 와, 나른하다. 술 몇 잔 딱 먹으니까 얼굴이 빨개져. 내가 여기 술 준비해놨어. 오케이, 짠, 짠, 좋아요. 극강의 비주얼. 아, 죽이죠. 와, 와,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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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미쳤다. 여러분, 이제 죽 해 먹습니다. 죽! 참기름이 없네? 저 참기름 좀 주세요. 아, 참기름은 못 참지. 참기름 넣어야 돼. 가스도 다 떨어지고. 죄송합니다. 참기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화요 맛있어. 먹방까지 가능해졌습니다. 제가 상팔이 일취월장했어요. 지금 닭 한 마리 다 먹고 국수 먹고 죽 해먹겠습니다. 나 밥을 넣고 참기름. 야, 정성이다, 정성이야. 와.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해서, 어휴, 안돼 안돼, 빨리. 와, 와, 미쳤다리. 이걸 또 보여드리고 싶네. 나는 이거 보여주다가 엎을지도 모르지만. 아, 팔 아파. 씨. 아, 다 몰라. 아, 소리 괜찮았어요? 제가 다음에 요걸로 ASMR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
아, 이건 먹어볼게요. 짠! 여러분 한잔하세요. 입 안 댈게. 자, 제주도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제주도 산지 12년 됐어요. 12년. 아유, 한잔하고. 아유, 자. 자, 한입 하세요. 한잔 하세요. 내가 답변해 드릴게.
형님, 제주도 살면 좋습니까?
제주도 살면 좋냐? 제주도 살면 불편한 점부터 얘기해 드릴게요. 제주도 살면 나쁜 점. 일단 솔직히 먹을 게 별로 없어. 배달 음식도 별로 없고 프랜차이즈도 별로 없고, 아, 뭐 있기야 있겠지만 서울이랑 비교할 건, 서울이나 뭐 이런 대도시랑 비교할 건 좀 못 되고, 음식 요즘에는 좀 많이 생기긴 했는데 내가 올 때나 한 몇 년 전만 해도 뭐 먹으려 그러면 뭐 음식이 좀 다양하지 않다. 또 뭐 육지에서 유행한다고 막 하는 것들 좀 늦게 들어와요, 제주도는. 그러니까 뭐, 그리고 불편한 점 두 번째, 물가가 비싸. 서울은 뭐 경쟁도 치열하고 막 이래가지고 가격도 좀 저렴한 것들도 좀 있고 중간 것도 있고 막 이런데, 제주도는 물류비가 좀 비싸잖아요. 육지에서 다 넘어오는 것도 많고. 그리고 교통이 안 좋아, 제주도 살면. 승용차 있는 사람들은 좋은데 뭐 어떻게 다 승용차 타고 다닙니까? 대중교통도 타야 되고. 그렇잖아. 아빠 엄마는 승용차 타고 다닌다 그래도 애들은 대중교통 타고 다녀야 되는데, 승용차 타고 10분이면 갈 거리 대중교통 타면 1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은 서울은 막 이제 거미줄처럼 이제 대중교통들이 많지만 여기는 대중교통이 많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 가려면 여기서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가야 돼. 뭔 말인지 알죠? 대중교통이 안 좋다. 동네가 좁다? 근데 그거는 뭐 안 좋다라고 할 수는 없고, 소문이 빠르다? 그런 거는 이제 제주도 사는 원래부터 옛날부터 살았던 사람들 얘기지, 우리같이 이주민들은 뭐 좁고 소문이 빠르다 이런 거는 뭐 별로 그렇게 뭐 다가오는 문제점은 아니지. 대형마트 이런 것도 조금 부족하고. 텃세는, 아니 텃세 말씀드릴게요. 텃세는 제주 시내에는 텃세가 없죠. 거긴 도시나 다름없어. 지방 소도시나 다름없어요. 텃세가 없어, 제주 시내는. 하지만 지방, 제주에서도 약간 외곽으로 갈수록 뭐 제가 사는 애월, 한림, 그다음 한경 이렇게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텃세가 심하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게 무슨 텃세냐? 한 달 살기 하는 사람들은 텃세가 별로 못 느끼겠지. 근데 이제 막상 사는 사람, 그리고 또 자영업을 한다거나 그런 사람들은 이제 텃세를 느끼죠. 왜냐면은 이 터에서 내가 살아야 되고 옆에 사람들이랑 부딪혀야 되고, 만약 예를 들어 음식점을 하면은 옆에 가게랑 경쟁을 해야 되고, 또 인근 마을 주민들에게 뭐 약간의 피해를 줄 수도 있잖아. 뭐 냄새라든가 뭐 주차 문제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약간 좀 텃세 아닌 텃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뭐 그것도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일 수 있겠네요. 텃세도 있을 수 있는데 예전보다는 많이 없어졌어요. 없어졌다고 하지만 아직도 있다. 그치, 뭐 제주도에만 있는 텃세는 아니에요. 그거는 어느 지역 지방에 가거나 다 있습니다. 시골에 가면 다 있어요. 시골 가면 다 있어요. 텃세는. 제주만 심하다? 이거는 뭐 저는 크게 뭐 그렇게 텃세를 당해본 적은 없어요. 아, 그거? 아직도 있어요, 제주도. <laughs> 저도 뭐 체육대회 한다 그러면 100만 원씩 내요. 돈 내라고 찾아와. 안 내면 막 해코지까지는 아니고 조금 이제 안 좋게 하지. 또 지방이 또 다 그렇습니다. 또 뭐 있을까? 또 뭐 있을까요? 제주도가 살면서 좀 안 좋은 점. 안 좋은 건 다 있네. 물가 안 좋아. 편의시설 안 좋아. 육지로 여행 못 간다. 실제 제주도 태생들은 휴가철에 육지로 여행 가요. 저처럼 육지에서 온 사람들은 육지로 여행을 안 가지. 예. 그래서 휴가 기간 이럴 때 그냥 제주도에 있어요, 저는. 근데 육지도 좋은데 많지. 많은데 막상 제주도 살면 좀 시시하지. 제주도가 워낙 경치가 좋으니까 하늘 막 파랗고 막 바다도 예쁘고 막 이런데 또 가면 좀 시시한 부분이 있죠. 저 뭐 통영 이런데 뭐 제주도 오고 나서 가봤는데 감흥이 안 오더라고. 케이블카 타고 뭐 저 위까지 올라가는데 아 이게 뭐지? <laughs> 이게 뭐 좋은가? 근데 이제 좋은 점, 통영 같은 데 가면은 이제 시장 있잖아. 통영 그 시장 회 이런 거, 아 싸죠. 이제 좋은 점, 제주도 살면서 좋은 점, 내 기준 일단 경치가 좋아. 경치가 좋아서 사실 뭐 경치 좋은 거 뭐, 경치 좋은 거 뭐? 아, 경치 좋은 거 뭐 하는 사람들은 제주도 안 오겠지. 그죠? 아, 경치 좋은 거 너무 좋아요 하는 사람들이 제주도로 이주하겠죠. 경치 좋은 거를 좀 중시하는 사람들. 경치가 좋아서 그냥 1년 내내 그냥 약간 휴가 같은 느낌이 들어요. 뭐냐면, 무슨 말이냐면, 제가 집에 오는 길이 제주시에서 이제 애월 해안도로를 거쳐서 올 수도 있고 그냥 직진으로 올 수도 있는데 가끔 일부러 해안도로로 와요. 우리 집 강아지 피부가 안 좋은데 제주도 피부 좋아졌다가 다시 광주로 돌아오니 안 좋아. <laughs> 그런 경우도 있구나. 제 그 강아지는 제주도 물이 맞나 보다. 애월에서 이렇게 오다가 해안도로로 가끔 싹 빠져서 오면은 그 파란 바다, 하늘, 이런 것들이 너무 예뻐. 마음만 먹으면 매일 좀 여행하는 기분이 좀 들긴 하죠. 뭐 일하다 보면 또 그게 어렵지만 주말이라도 그 서울에 살면은 주말에 뭐 좀 여유 부리려면 차 끌고 가야 되잖아. 어디 막 2시간씩 가야 되잖아. 최소 2시간, 많게 4시간, 5시간 가야 되잖아. 그럼 이제 제주도는 퇴근길에 만약에 금요일날 오후 다 대여섯 시에 끝났다. 그럼 이제 해안도로 싹 해서 노을 보면서 집에 가가지고 집에 가서 캔맥주 하나 딱 따면 그게 휴가야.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딨어.
그게 가장 좋고, 그게 너무 크지. 사실 그게 거의 대부분이지. 그 2번은 뭐 있을까? 좋은 점. 제주도 살면 좋은 점? 여러분 디저트 나올 거니까 채널 고정하세요. 가지 마시고. 이거는 뭐 개인적인 건데 이건 여자들이 좋아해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 집안 행사에 자주 안 가도 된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타지 생활을 하면은 <laughs> 무슨 좀 재밌죠? 타지 생활을 하면은 아, 나 일이 바빠서 못 가겠어, 이런 핑계를 댈 수 있어. 아, 어떡해, 일이 있어서. 이러면은 많이 이해해줘요. 그건 뭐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조금 이제 유도리 있게 하면은 좀 제낄 수 있지. 명절 이런 거 여성분들 제낄 수 있는 좀 그런 거 좀 좋아하죠. 그런 장점은 확실히 있지. 근데 안 좋은 점, 아까 맞다. 그럼 아까 안 좋은 점 하나 추가네. 친구들이 너무 자주 놀러가. 그래가지고 어쩔 때는 요번 달에 한 팀, 다음 달에 한 팀, 그 다음 달에 한 팀 오면 막 3, 4개월 내내 그 손님 치르는 느낌이 들어. 뭐냐면은 친구 오기 전에 그냥 막 널브러진 채로 친구 초대하나, 청소해야지, 재워줘, 잠자고 가면 이불 다 빨아야 돼. Thank you. 고마워요. 나 제주 갈게. 아니, 그리고 또 제주도 온다 그래가지고 또 좀 안 놀아주잖아? 삐져요. 삐져. 야, 내가 제주도까지 갔는데 걔 뭐 안 놀아주더라. 야, 진짜 그거 놀아주는 거 얼마나 힘든데. 야, 죽이죠. 와, 미쳤다. 이것까지 다 먹으면 나는 레알 뚱떼지. 아, 그래요? 아유, 요리 솜씨가 좋은 건 모르겠는데 다양하게 잘해줘. 솔직히 집에서 이거 뭐 우유빙수야. 이것도 우유빙수. 얘들아, 보여줘? 우유빙수, 우유빙수, 우유빙수요. 아, 또 뭐 있지? 아, 근데 경치 좋은 게 좀 넘사긴 하고, 일단은 삼다수 싸다. <laughs> 제주도에서 난 특산물은 좀 싼 편. 뭐 삼다수, 한라산 소주, 삼다수 거의 1리터, 2리터짜리 하나에 뭐 한 700원 막 이렇게. 여기 제주도에서는 물은 삼다수가 제일 싸. 위에는 삼다수가 비싸지. 운송비가 들어가니까. 여기는 삼다수가 싸. 뭐 한라산, 또 뭐 있더라? 아, 뭐 있었는데. 아, 그리고 한 가지 또 좋은 점. 겨울에 따뜻하다. 바람은 부는데 겨울에 예를 들어 마당, 아, 귤 싸지, 귤 싸지. 마당에다가 뭐 만약에 예를 들어 대야를 놨는데 대야에 물이 받아져 있어. 그럼 겨울에 서울은 꽝꽝 얼잖아. 근데 제주도는 얼 일이 거의 없어. 만약에 얼어도 얼기도 해. 얼어도 오후 되면 녹아. 그리고 산간 지역은 조금 뭐 좀 심하게 더 뭐 잘 얼고 눈도 좀 오고 하는데, 바닷가 기준으로는 뭐 그렇진 않습니다. 바람은 많이 불어서 좀 뭐 아까의 단점에 포함이 될 수도 있겠네, 바람. 근데 여러 가지로 장점이 많이 있어요. 뭐 그런 것도 있어요. 남들은 어쩌다 놀러와서 SNS에 올리고 자랑자랑 하는데 나는 그게 일상인 거지. 뭐 남들은 뭐 어디 갔다 어디 갔다 하면서 막 그냥 하는데 뭐 나야 뭐 그냥 잠깐 들르면 다 되는. 제주회가 싼 편은 아니지 않습니까? 제주회 비싸요, 오히려 육지보다. 육지는 유통망도 좋고 막 하니까 뭐 광어 뭐 이런 거 막 양식으로 해가지고 막 저렴하고 이런데 제주도는 좀 회가 비싼 편이죠. 그리고 관광객들이 많이 오고 이러니까 아무래도 좀 바가지까지는 아니어도 조금 높게 책정이 돼 있는 것도 있어요. 오늘은 순 여기까지. 다 먹었다. 야, 한 병 다 먹었다. 375ml 다 먹었어. 아까 제주도 살면 안 좋은 거 하나 추가. 배송료 비싸고 배송기간이 길다. 쿠팡 서울은 하루 걸리죠. 제주도는 빨라야 이틀. 길면 3일도 걸려. 그나마 쿠팡이 좋아. 만약에 네이버에서 뭘 샀다 그러면은 한 4일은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운송비 더블. 3,000원 운송비 6,000원 내야 돼요. 제주 운송비 추가. 아, 제주도 단점 또 하나 추가. 로켓프레시 뭐 그런 거 있죠. 뭐 신선 제품 뭐야 그거 마켓컬리 뭐 이런 거. 왜 그래, 마켓컬리 모를까봐. 그런 거 배송 안 된다. 말하다 보니 단점이 너무 많네요. 하지만 그러니까 제주도 이런 거 있어요. 제주도에 사는 게 좋냐 안 좋냐 또 중요하지만 제주도와 맞는 사람이 와야 돼. 나는 쇼핑하면 바로 와야 되고 백화점 가서 물건도 사야 되고. 제주에 백화점 없잖아요. 뭐 예를 들어 뭐 친구들도 자주 만나줘야 돼. 친구들 만나서 좋은 데 가서 술도 먹어야 되고 카페 신상, 서울의 신상 카페도 자주 가고 싶고 SNS도 막 맨날 올려야 되는데 그런 사람은 제주도 못 살아요. 그런 사람 말고 조금 그냥 혼자 지내는 거 좀 좋아하고 좀 뭐 이렇게 낭만을 좀 즐기고 뭐 택배가 좀 늦어도 뭐 크게 뭐 그렇게 막 그런 거 없는 사람들, 뭐 운송비 좀 더 들어도 좀 뭐 미니멀하게 좀 안 사지 뭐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와야지. 아, 또 단점 또 있어. 좀 메이저 의료기관이 없어서 중증 환자들은 무조건 육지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 아, 근데 아까 제주도 살면 좋은 점 얘기해달라 그랬는데 너무 단점만 얘기한 것 같다. 좋은 점은 경치밖에 없나? 하여튼 여러분들 맞아요. 여기도 똑같은 대한민국입니다. 혹시나 제주도 와서 살려고 하시는 분들 있으면 제가 말한 단점 나는 커버 가능하다 하시는 분은 오세요. 그러면 그 장점이 너무 크게 다가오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예.
미세먼지 옛날에는 진짜 난 덜하다고 생각했거든. 요즘에는 비슷합니다, 미세먼지도. 아유, 기다리겠습니다, 그날을. 흑돼지 같이 조지는 날을, 예, 기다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주제 던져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낚시하고 밥도 먹고 후식도 먹고 오늘 진짜 한 게 많다. 어떻게 오늘 상팔이 방송 어땠어요? 제주도 살면 좋아요 로 또 어떻게 컨텐츠도 하나 만들고, 그리고 자영업 하시려는 분들 한 가지 약간의 팁 드리면, 육지보다 경쟁은 덜해요. 덜해요. 예, 덜해. 그래도 망해서 나가는 사람 많죠. 하지만 육지는 피 터지잖아. 편의점, 길 건너 편의점, 옆에 편의점, 음식점도 여기 있고 저기 있고 그러잖아요. 제주도는 그렇지는 않아. 다만 맛있게 잘하면은 장사 잘 됩니다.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하여튼 감사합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방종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내일 보자. 내일 보자. 모레 보자. 다음 주에 보자. 안녕. 굿밤. 끕니다.